자, 상위 0.1% ladder 자벨마 템 세팅 사냥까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아, 피해 만땅, 생은 만땅이죠? 타이탄 지릅니다. 만땅 만땅. 오. 그 다음에 뚜껑은 와우, 15공속 15 올레자. 범피 번져 만땅. 와우, 지리는데요. 갑바 와, 775 수수 만땅. 와, 15 방상자 지리는데요. 와, 방패 와, 쌍패 모녹 148방 이빠이. 와, 15공속 3마상작 4개에서 깔까지 다 맞췄어. 흰색 다 맞췄습니다. 와, 랑갑 와, 투스킬에 3마읍 20공속에 7임. 와, 번저 독저 완전 깔끔해요. 와, 수혜 148방 이빠이. 림바리 와, 쌍패 레지 부츠. 와, 콜드 파이어 포이즌. 와, 리리는데요. 와, 쌍패. 투스킬에 20백 개 광패 하면 모저 15. 와, 명중률 만화 마쟁 다 유혹. 와, 레이븐 으뜸 250 20민 으뜸. 와, 레이븐. 와, 페케 마음 레지 두 줄에 와, 마음 6%짜리 적처마까지 깨알로 붙어있고 생명력 회복. 반지랑 장갑에서 라레 땡겼다고요? 맞네 맞네. 여기에 이제 독저 라레 같이 땡겼네. 스왑 와, 661. 와, 전투지시 6 지린다. 스왑용인데 15방상작 35패캐야. 스왑용인데. 와, 횃불 20 20 으뜸. 애니창 <laughs> 20 20 10 으뜸. 그냥 아마존 그냥 레더 상위 0. 그냥 0.0001%. 와, 투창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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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0 투창피 40 투창피 올 40. 와, 올레 5 타격 회복 속도까지 다 맞췄어. 와, 이것도 개비싸거든. 45% 지금 구하기 힘들죠. 아직 매물이 없지. 40p도 굉장하지. 마라뮬 하나 으뜸 들고 계시네. 일단 서브 무기가 일단 있다거든요. 아, 에탄 만땅 에탄 만땅 에탄 만땅 에탄. 아, 이거는 신탄 다 만땅이야 에탄. 이제 그냥 솔방에서는 요걸로 하시는 거야 사냥을. 200에 9짜리 다 으뜸.
관통 벨트랑 그 썬더가 또 두 개 있다는 거. 자, 용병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용병, 아, 무공 325. 와, 맨캐쳐 르뜸 다 만땅이네요. 와, 뚜껑. 와, 안다리에 라이자. 와, 가빠 세크 있네. 와, 만땅 하고 마이트 용병 같고요. 자, 힘은 아이템 착용치까지 스왑해서 삼성 쳐서 스피릿까지 찰 정도 찍었고요. 그 다음에 쌍패에 받아오고 75%까지 민첩 찍어줬습니다. 나머지 all 활력 가졌고요. 마나 찍지 않습니다. 레지 다 풀이에요. 황금 레지로. 와, 스킬은 요렇게 번개 경로 쓰면서 시너지로 다 요쪽 찍어줬고요. 지속효과 마법에서 관통까지 하나 찍고 관통을 하나 더 찍어주셨네요. 기본 레벨 2. 나머지는 하나씩. 활가세네는 찍지 않습니다. 와, 0.1% 상위 0.1% 레더 쌍패 자벨마. 자, 공속은 95공속 맞춰줬고 패캐는 이제 swap하고 텔포 탈 때 110패캐까지. 편의상 이렇게 75로 패캐 타도 상관은 없어요. 자벨 들고 75패캐. 노스왑으로 해도 되고 swap으로 해도 되고 편의상. 그러면 이제 노스왑으로 13프레임, swap으로 12프레임 나오죠. 페이 또 60페이 맞추면서 6프레임 페이 맞췄다는 거. 자, 사냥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사냥은 해보나 마나인데 카생 한번 살짝 돌아볼게요. 전류의 일격이 더 좋아요. 보자. 전류의 일격. 아, 전류의 일격. 요거 요렇게 쓸까? 오케이. 와, 노스 잠깐만. 자, swap해서 함성 치고 노스왑 텔포 싹 가능이죠. 가지고 여기서 그냥 보이면 던져줍니다. 마상. 와, 뭐 어차피 사냥은 뭐 해보나 마나긴 한데, 한번 싹 재미삼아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이렇게 이미 블락률이 75%여가지고 뭐 잘 안 맞아요. 마나 뭐 묻어도 뭐 마상이기 때문에 쭉 가서 애들 많을 때 많은 데서 한번 싸질러주면 마나 쭉쭉 차죠. 보다시피 난사해도 됩니다. 아, 페이 또 60 맞추셨다고. 페이 또 60 맞추셨대요. 어우, 지리는데요. 마상, 쌍패, 마상 자벨마. 자, 요거 뭐 찔러줘도 되고, 찔러줘도 되고, 뒤에서 갈겨줘도 되고, 요 친구 찔러주면 됩니다. 그쵸? 자, 자, 여기서도 빠져줬다가 한번 찔러주면 피가 쭉쭉 차죠? 자, 굵직굵직한 친구들 잡을게요. 잡아주고 잡아주고. 카우방에서는 그냥 더 좋죠. 사실 자벨마는 카우방 미만 잡이에요. 그쵸? 그냥 뭐 한 방에 다 쓰러집니다. 사냥 사실 해보나 많아요. 이 세팅이 너무 완벽하기 때문에 오르뜸이에요. 오르뜸. 오르뜸, 오르뜸. 와, 안 그래도 자벨마가 쌉싹인데.
스톰디바이더님 구독 감사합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ladder라는 게 이 모든 아이템이 ladder라는 거예요 지금. 스톰 디바이더님 루독 감사합니다. 이게 모든 게 와, 바로 끝. 뭐 하나만 하지. 와, 완전 풀 그냥 완전 오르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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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주자여.